이제 보드 위에 일어서 볼까요? 스탠드업 동작입니다.
스탠드업 동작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탠드업 동작은 보드 위에 일어서기 위한 동작입니다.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푸시, 하나, 둘, 스탠드업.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푸시, 하나, 둘, 스탠드업. 자, 여기서 유의할 점은 무릎은 벌어지지 말고 어, 양 무릎을 붙이고, 그리고 상체는 전방을 보고 양팔은 쭉 펴고, 자, 앞발은 보드의 중심에서 사십오 도, 뒷발은 보드 중심에서 구십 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스탠드업 동작입니다. 스탠드업 동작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 푸시, 하나, 둘, 스탠드업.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푸시, 하나, 둘, 스탠드업. 자, 여기서 주의할 동작은 무릎이 너무 벌어지지 않고 무릎이 모여야 됩니다. 그리고 전방을 바라보며 조금 자세를 조금 낮추고, 예, 앞발 사십오 도, 뒷발 구십 도. 예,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 푸시, 하나, 둘, 스탠드업. 자, 여기서 stand-up의 팁은, 아, 시선은 항상 전방을 고정해야 됩니다. 시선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세를 살짝 낮추고 양팔을 벌려 중심을 잡아주면 됩니다.